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우리 하이파이브. 자, 우리 드디어 우리 부원장님, 저희 엄지댄스가 그죠? 바로 5,000명이 구독자분이 달성이 됐습니다.
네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렇죠. 저 정말인지요. 이 5,000명이 된다고는 생각을 정말 못했걸랑요.
저도 못했어요.
그쵸. 그 전번에 저희들이 영상을 한번 올렸을 적에 5,000명 프로젝트로 해서 영상 올리면서 이번 달 27일 날에 찐팬분들하고 이제 5,000명이 달성이 되면서 미팅을 한번 갖자는 의미가 있었어요.
네.
그 영상을 올렸었는데 우리 팬분들이 많이 보셨는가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희들 카메라 앞에 선 거는 우리 본장하고 저하고는 드디어 저희들이 구독자 5,000명이 벌써 달성이 넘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다시 한번 와 박수 축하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저희들 엄지댄스에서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진심으로 머리 숙여서 다시 한번 인사 말씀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저희들이 27일 날 구독자 5,000명 달성 자축 행사, 여기 이 글 뭐라고 할까요?
네.
이렇게
진행 순서 아니면 Timetable, 보통 행사가 어떻게 진행될지 그거를 말씀드리려고 하시는 건가요?
순서? 아니. 글쎄, 이렇게 저도 이제 네, 그런 이제 구체적인 거를 잘 멘트를 잘 몰라서 다른 분들은 막 거창하게 막 프로젝트라는 말도 쓰고 <laughs> 그죠?
네. 네. 아, 네. <laughs> 근데 그냥 알아듣기 쉽고 편한 말이 최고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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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27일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렇죠.
저희가 처음 이제 행사 진행을 하겠다 하면서 이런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 그럴 때는 되게 11월 27일이 아직 멀었겠거니 했는데 벌써 11월이 돼서 네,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렇죠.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 팬분들과 시청자분들께 다시 한번 행사가 이렇게 진행되고 있으니 얼른 얼른 신청하세요 라는 뜻으로 다시 한번 이런 자리를 마련하게 된 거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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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들이 이제 간략하게 바로바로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11월 27일 토요일 날 저희들이 1시서부터 행사, 우리 팬미팅의 어떤 만남을 주선이 됩니다. 행사가 진행이 되는데, 저희 엄지댄스를 보시고 조금 도움이나 보탬이 돼서 사교댄스에서 조금 배우고 싶어 하시는 구독자분들이 많이 계세요.
네.
그래서 1시서부터 저희들 행사는 진행이 되지만 제가 무료 lecture로 12시부터 1시까지 1시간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떤 춤이든 간에 제가 두 가지 정도를 준비를 했습니다.
1시간.
그래서 두 가지 정도의 준비를 한 춤을 무료 lecture로 12시부터 1시까지는 일찍 오셔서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무료 lecture를 받으시고 1시서부터는 본격적으로 행사 참여해서 즐겁게 즐기시면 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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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예, 일단은 예. 그 다음에 우리 요거를 이제 우리 부원장님이 잠깐 말씀해 주시면, 저희들이 이제 나름대로 제 부원장하고 저하고 이렇게 27일 날 행사 이게 이렇게 진행 순서를 이렇게 한번 적어봤어요. 그런데 요거는 제가 다 일일이 말씀드리기보다는 제가 영상으로 편집을 해가지고 저희들 그 시연 5,000명 자축 행사의 시연 영상도 있으니까 그거까지 같이 보시면서 요거 이제 timetable이라고 할까요? 행사 진행되는 순서의 timetable을 제가 나름대로 잘 정리를 해서 영상으로 한번 띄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그 유심히 한번 잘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또 네네네.
중요한 거는 12시부터 1시까지 무료 lecture를 한다는 거. 요거는 미리 알아두시면 좋고요.
그렇죠. 네.
또 그 안제 아래로 뭐 행사가 이렇게 저렇게 진행이 되는데 또 특이할 점은 저희가 또 5대 목성이 있잖아요.
네. 네네네. 5대 목성 우리.
네, 5대 목성이 이 자리에 같이 합류를 해서 같은 뭐 춤도 추시고 또 행사도 진행하면서 같이 여기에서 진행이 되니까 꼭 오셔서 그 5대 목성을 함께 같이 봐주시면 더 좋지 않을까.
예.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예, 여러분 우리 구독자분들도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지금 현재 온내영상에서 유튜브 크리에이터로서 많은 활동을 사교댄스 발전하는데 도움을 많이 주시고 있는 저희들 젊은 지도자의 우리 프로 선생님들 5대 목성 양 프로 선생님들이 여기 다 참석을 하시죠.
네.
어쨌든 그 이벤트 행사도 즐거운 시간이 있다는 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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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거까지 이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또 있어요?
또 하나 말씀드려야 돼. 네.
이렇게 할 말이 많아요.
예, 할 말 많아요.
<laughs> 네, 얘기하세요.
그때 저희가 행사를 이렇게 저렇게 하여튼간 저희 나름대로는 많이 준비를 했는데요. 또 추첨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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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또 이렇게 먼 길 오셨으니까 뭔가 하나 좀 받아가시라고.
네.
예, 그런 것도 많이 준비를 했거든요.
네.
할 말은 많은데 여기서 스톱. <laughs>
<laughs> 그러면은 추첨은 뭐 있어요? 솔직히 대표적인 거 하나만 말씀해 주세요.
저기는 댄스 하시는 분들이니까 네, 또 댄스 슈즈가 또 중요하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예, 댄스, 예.
신발이 중요하니까 슈즈도 있죠?
댄스 슈즈, 저희들 준비해서 거기까지만,
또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기본으로 댄스 슈즈, 댄스 신발도 저희들이 이렇게 추첨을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 여기 행사 참석해 주신 분들한테 선물로 추첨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 다음에, 27일 날, 토요일 날이라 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저희들이 30팀이죠.
네.
30팀을 신청을 저희들이 원했습니다. 더 많이 오셔도 불편한 상황이 될 수가 있고, 덜 오셔도 우리 팬분들과 미팀이다 보니까 조금 서먹서먹하지 않게 적당히 제가 30팀을 원했었어요.
그렇죠. 네.
그런데 지금 현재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로 해서 계속 신청을 지금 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문의하시는 분도 많이 계셔요. 혼자 가도 돼요? 아니면 파트너랑 같이 와야 돼요? 혼자 가면 놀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막 이런 식으로도 많이 문의가 오는데요. 자, 혼자 오시는 분도 상관이 없고요. 이왕이면 무료 렉처가 있기 때문에 같이 파트너분이랑 같이 운동하시는 분이랑 같이 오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아직 저희들이 27일 날 기간이 좀 남았는데요. 지금 현재 계속해서 문의를 해주시고 신청을 해주시는데 아직까지 조금 자리가 조금 남았습니다.
네.
네, 조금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주춤하지 마시고요. 그냥 사람과 사람, 그냥 팬과 그냥 저희들 댄스 그냥 일반 매니아 분들이랑 그냥 즐기는 자리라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렇게 장만 열어놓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편안하게 오셔가지고 즐기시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TO가 아직 자리가 남아있기 때문에 제 전화번호로 편안하게 지역, 그 다음에 성함만 써주시면 제가 자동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참석을 신청을 이렇게 잘 해서 받아서 차후에 오늘 말고요.
네.
다음 주에 한 번 더 저희들 영상을 한 번 더 올려야죠.
네네네. 네네.
이렇게 해서 제가 알려드리는 쪽으로 해서 제가 이렇게 해서 신청을 좀 더 하셨으면 되지 않을까.
네네.
자리가 조금 남아있다는 점. 그죠?
네.
자, 우리 부원장님은 또 뭐 더 이상 뭐 하실 말씀이?
혼자 오시기 조금 쑥스럽다, 민망하다 이러면 주위 지인분들 모시고 오셔도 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미리미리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네.
아직 자리 많아요.
네, 네, 네.
주저하지 마세요.
네, 그리고 저희들이 왜 신청을 빨리 이렇게 접수를 원하냐면 명찰을 만들어야 됩니다. 저희들이. 그래서 해야 할 일들이 좀 많다 보니까 우리 명찰을 만들어서 또 추첨함도 만들다 보니까 미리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지 않으면 좀 바빠요.
네. 네네.
그날 저희들이 이렇게 만들라 그러면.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다는 점.
네.
그래서 아직 자리 여유가 좀 있으니까 여러분들 편안하게 생각하셔서 저희 엄지댄스와 우리 또 전국에 있는 우리 젊은 지도자 오대목성 우리 프로 선생님들과 같이 즐거운 시간 가질 수 있는 좋은 시간 계기가 아닌가 싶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기까지 저희들 마무리하고요.
네.
다 이해를 하셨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저희 timetable은 제가 잘 편집으로 잘 해서 영상으로 띄워서 올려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부원장님 하실 말씀 없을까요?
다 말씀드렸는데요.
그랬나요? 아, 그럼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laughs> 마무리하면 되고요.
<laughs> 어쨌든 그래요.
네, 자리 많으니까요.
그러면 네네네.
많이들 신청해 주시고요.
아, 그 얘기 안 해도 돼요. 아까 제가 다 했잖아요.
아니에요.
아, 그래요?
했어요. 신청해 주시고요.
<laughs> 네, 저희들 진짜 5,000명 달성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네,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5,000명 달성. 네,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립니다. 너무 뿌듯해요. 막 눈물 날라 그래요.
네, 네. 어쨌든 더욱더 열심히 사교댄스 발전에 여러분들이 많은 힘과 응원을 보내주셔서 열심히 하라는 마음으로 저희들 잘 받아서 아직도 부족합니다.
네. 네.
저희들 정말 아직도 부족합니다. 열심히 나름대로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좋은 컨텐츠와 좋은 영상으로 우리 여러분들한테 항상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약속. 약속?
예, 약속합니다.
약속?
어찌됐든 오늘은 저희들이 5,000명 구독자 달성 너무나 기쁘다는 거죠. 와, 너무나 기쁩니다. 다시 한번 하이파이브. 아니, 왜 안 받잖아요?
짱!
<laughs> 오케이.
<laughs> 네.
자, 여기까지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잠깐 영상으로, 이걸 뭐라고 토크라고 하나요?
네. 그냥, 네네네.
토크 미팅으로 만남을 가진 것 같아요.
네. 네.
이상으로 다음 주에 제가 저희들 다시 한번 영상 찍어서 업로드 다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잠시 후에 제가 또, 요거 오늘 그 저희들 5,000명, 자축 행사에 시연 보였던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잠시 후에 제가 또 잠깐 쉬었다가, 부연 설명, 그 다음에, 이 얘기를 안 했어요. 이거 지금 엔딩이 하면 안 됩니다. 아, 큰일 날 뻔했네. 자, 우리 여러분들, 저희들이 아직 부족하지만,
아, 맞다. 그거.
요번 주 14일 날 저희들이, 실버 ITV에 저희 부원장과 제가, 예능 프로그램에 사교 댄스 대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주로 ITV 방송 출연이 되어 있어요. 요번 주 일요일 날, 11월 14일 날. 그런데, 알다시피 저는 이렇게 전통으로 이렇게 치는 지루박이 아니고 젊은 사람이다 보니까 제가 퓨전 좀 라이프 스타일이에요. 제가 제 멋대로 막 추는 <laughs> 스타일인데, 어쨌든 정통만 좀 고집할 게 아니라 엄지라는 사람이 춤을 이렇게 라이프 스타일로 이렇게 재미있게 유익하게 즐겁게 정말 동적으로 신나게 춤을 추더라.
네.
자, 이렇게 춤춘다는 것을 제가 먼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저희들이 5,000명 달성 기념으로 먼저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고 제가 거기 부분에서 좀 설명을 좀 해드릴까 합니다.
네네네.
그래서 왜 먼저 보여드리냐면 제가 그 파주 실버 ITV에 가서 그대로 똑같이 제가 이렇게 춤을 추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먼저 이렇게 또 못 보면 처음 보면 좀 이상하지 않을까, 무슨 저런 춤이 있나.
네. 네. <laughs>
<laughs> 그렇게 해서 먼저 여러분들한테 뭐 보여드리고.
일단 여러분들한테 선을 먼저 보이는 거죠.
네네네. 그렇죠. 예, 예. 너무나 감사하고 고마운 마음으로.
네네. 네네네.
그래서 11월 14일 날 실버아이TV에서는 그대로 제가 나름대로 조금 순번은 뭐 바뀔 수 있지요.
네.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이따가 부연 설명을 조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어쨌든 오늘 이상으로 구독자 5,000명 달성에 대한 토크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 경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